해돋이 보러 오셨어. 어.
차라리 저기 도쿄 색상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똑같아요.
어디서 보시게요? 아, 여기 양양 물치에서.
그럼 여기가 흔하고 좋아. 저쪽에는 미어 터져.
이쪽에서 그러면 숙박하세요? 아, 매년 오시나 봐요. 여기서 좋아요? 해돋이? 아, 조용해서.
네, 맞아요. 저쪽에는 사람 많아.
조용하니까요.
아, 조용해서.
아유, 옛날에 정동진 가봤더니 아유, 끝나고 빠져나오는 데만 한나자리.
어디에 갔다고요?
정동진 같은.
아, 강릉.
여기도 1월 1일 끝나고 나 서울 가는 고속버스에서 서울 갔는데 도쿄에서 저 양양 가는데 거의 3시간 걸렸어요. 아예 꽉 찼어요.
예.
아, 바닷바람이 차네요.
아유, 건강하시니까 이렇게 또 멋있게. 어떻게 교회 한 번도 안 나가보셨어요?
바닷바람이 차.
교회요?
예. 아유, 인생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우리는 엄마 뱃속에 태생, 일생, 영생 있어요. 어쩌다.